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애프터 이펙트의 Effect and Preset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프터 이펙트에 자체 내장된 효과와 preset인데요. 굉장히 개수가 많아요. 뭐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. 그만큼 애프터 이펙트는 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물이 무궁무진한데 그 많은 효과들을 다 살펴볼 수는 없고요. 지금까지 출제되었거나 자주 사용되는 효과들을 몇 개 뽑아가지고 리스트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. Effect를 적용하는 방법은 오른쪽에 탭이 있어요. Effect and Preset이라는 탭이 있는데 지금 이건 한글 버전으로 효과 및 사전 설정이라고 되어 있네요. 이 창이 안 보이시면은 이 윈도우에 효과 및 사전 설정 컨트롤 O 눌러주시면 딱 나오게 되고요. 열어보시면 정말 많은 효과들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저희가 리스트로 작성한 몇 개를 살펴볼게요. 먼저 color correction, 색상 교정인데요. 이 영상이나 이미지들의 색을 보정해야 되는 경우가 간혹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가장 많이 쓸 것 같은 세 가지를 뽑아봤습니다. Curve, Hue Saturation, 레벨. 먼저 적용을 할 영상을 하나 불러올게요. 얘 아시죠? 마스크 할 때 등장했던 고양이입니다. 여기에다가 Curve를 적용을 해볼게요. 한글에서는 곡선이라고 되어 있고요. 얘는 알지비 채널 색상과 밝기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알지비는 아시죠? 빛의 삼원색. 곡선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영문 버전에서는 Curve라고 하셔야 되고요. 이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. 여기 효과 컨트롤 창에다가 던지거나 화면에 던지거나 레이어에 넣어주거나, 물론 그 적용할 레이어가 선택이 돼 있어야 되겠죠. 그러면 왼쪽에 효과 컨트롤 창에 이렇게 그 속성 여러 가지 설정할 수 있는 게 보이고, 이 레이어를 열어보시면 이 이펙트 효과라고 하는 곳에 또 여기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보통은 왼쪽에 있는 창을 보고 조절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. 얘는 색상과 밝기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 이제 하얀색 선은 전체적으로, 여기에서 좌측 상단은 가장 밝은 부분이 되고요.
이렇게 끌어보시면은 이 노드점이 움직입니다. 이 가장 밝은 부분, 그 다음에 우측 하단이 가장 어두운 부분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딱 선택을 하셔가지고 뭐 S자 Curve로 밝은 데는 더 밝게, 어두운 데는 더 어둡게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. 이 빨간 선은 뭐 레드겠죠. 레드 서, 색상만 가지고 밝기를 조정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. 예, 선택해서 다시 설정해 주시면은 원래대로 돌아갑니다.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 Curve 곡선 지우고, 그 다음 Hue Saturation, 색조와 채도. 색조라고만 쳐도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렇게 딱 던져보면 얘는 그 채도를 많이 사용을 하게 돼요. 채도를 쫙 빼주면 흑백으로 가고요. 채도를 높여주면은 좀 새뜻해지죠. 그래서 이렇게 좀 채도를 낮춰주면 빈티지한 느낌도 나고 그렇잖아요. 여기다가 이제 밝기 살짝 조절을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조금 선명하게 뭐 이런 거 섞어서 쓸 수가 있겠네요. 다음 레벨이라고, 이거는 색상과 밝기를 조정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이 명도를 조정하는 용도로 많이 씁니다. 레벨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색상 교정에 레벨이 있죠. 던져보면 어 이제 명도가 나와요. 왼쪽은 까맣고 오른쪽은 하얗고, 이제 요거를 조절을 해보시면은 이, 이 삼각형이 선택된 그 사이에 명도 값이 영상이나 이미지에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어두운 곳을 좀 빼주겠다 이러면 좀 밝아지죠. 그리고 요 부분은 이제 색상을 가지고 이제 명도 조절을 조금 하는 건데 요것도 잘 쓰시면 될 것 같네요. 다음, 그 다음에 이제 Generate 쪽으로 가볼게요. 한글로는 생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생성을 한번 열어볼까요? 어딨니? 아우, 여기도 뭐가 많습니다. 이 중에 몇 가지. 어, 지금 보여드릴 거는 Fill이라고 하는 효과인데 굉장히 많이 씁니다. 실제로 출제되었던 그 횟수가 가장 많은 효과예요. 한글 버전에서는 칠이라고 선택을 하면 찾을 수가 있는데요. 얘는 어떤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오브젝트를 단색으로 확 바꿔주거나 아니면은 색상이 이 약간 자연스럽게 트랜지션 되는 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볼까요? 아유. 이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그리게 되면 마스크가 돼버리니까 잘 보시고요. 동그라미를 그렸습니다.
예, fill만 채워줄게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칠을 던져주시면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 shape이 빨갛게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이 스탑워치가 있어요. 여기 키프레임 줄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. 여기다 키프레임을 주고 어느 정도 지났을 때 색깔을 바꿔줘 볼게요. 그 다음에 또 어느 정도 지났을 때 또 다른 색으로 바꿔줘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얘가 빨간색이었다가 이 색깔이 이런 식으로 변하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 이제 효과를, 이펙트를 열어보시면은 fill이라는 데가 있고 여기 보시면 색상이 있거든요. 여기 열어보시면 이렇게 색이 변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조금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뭐 파란색을 좀 더 오래 보이고 싶다거나 아니면 파란색을 좀 유지를 하고 싶다거나 하면은 키프레임 복사해서 이렇게 딱 넣어주면 파란색이 좀 오랫동안 유지가 되죠. 이렇게 색깔 변화하는 거는 이 fill이라는 이펙트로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거 굉장히 많이 나왔고 나올 확률도 높네요. 자, 그 다음 모양 layer 지워주고요. Ramp. Ramp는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색이 딱 칠해져요. 요것도 많이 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이펙트를 좀 적용을 해보기 위해서 solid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Solid는 그냥 하나의 그림판이에요. 색깔만 가지고 있는, 색깔과 크기를 가지고 있는 하나의 그림판인데 이펙트 작업하실 때 많이 쓰시게 될 거예요. Solid에다가 적용해서 쓰면 굉장히 편하거든요. Solid 생성은 컨트롤 Y. 여기에서 뭐 이렇게 픽셀인지 인치인지 밀리미터인지 이게 크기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Composition 백 퍼센트라고 조정을 했고요. 뭐 색깔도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. 오케이. Solid가 하나 만들어졌어요. 여기에다가 어, Ramp, 경사 적용을 해보면 생성에 그라디언트 경사를 줄게요. 다른 거는 제가 지금 플러그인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, 자, 보면은 시작 색상 검정색이죠. 그 다음에 끝 색상 흰색이에요. 그러니까 검정에서 흰색으로 지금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그라데이션이 된 거예요. 여기 그라데이션 범위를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앵커 포인트도 아닌 것이 앵커 포인트라고 조금 모양이 다른 게 하나 생겼어요. 위아래. 시작과 끝 지점이거든요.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서부터 끝나라 뭐 이런 식으로 색의 그라데이션을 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만약에 시작이 왼쪽이다, 끝이 오른쪽이다, 그럼 이렇게 되는 거겠죠. 아니면은 사선으로도 가능하고요. 요런 걸, 요걸로 조정을 하시면 되고요.
처음으로 돌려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단편적으로 쫙 그려지는 것도 있지만 또 방사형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시작점을 가운데로 좀 끌어오시면 이렇게 요런 식으로 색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색깔도 여기서 바꿔줄 수가 있고요. 이게 출제가 된 적이 한번 있었어요. 보통 이펙트는 한, 한 가지 단독으로 쓰는 경우도 있지만 두 가지를 섞어서 쓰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그때 어떤 게 출제가 됐었냐면, 자, 여기에다가 이 Ramp를 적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Stylize의 mosaic라는 효과를 더했습니다. 이 하나의 solid의 하나의 레이어에 여러 가지 효과를 중복으로 줄 수 있어요. 이 mosaic라고 쳐보시면은 딱 넣어보시면 이렇게 mosaic가 지금 잡혀 있거든요. 여기 mosaic에 가로 블록, 세로 블록 여기 길이, 크기 조정하는 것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어디서 많이 보신 모양 아니신가요? 이렇게 색깔을 변하면 변하고, 네, 요런 부분이 작년 요가 시험에서 한번 나왔었죠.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두 개 다 지우고요. Grid라는 게 있네요. Grid는 격자. 짐작하시는 바와 같이 딱 놓으면은 격자 무늬가 생겼어요. 이게 지금 영상이 보이는 이유는 얘가 격자 모양으로만 생기, 생겼기 때문에 안에는 이제 칠해져 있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이 격자 모양도 재밌는 게 여기 색상에다가 키프레임 주시고 다른 색깔로 변환할 수도 있고요. 그러면 이렇게 바뀌잖아요, 색이. 그 다음에 격자 테두리 두께 조절할 수도 있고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테두리에 키프레임 주시고 그 다음에 시간 지나서 완전히 사라져라, 이렇게 이런 식으로 테두리 두께를 완전히 많이 주면 색상이 변하면서 격자의 두께가 굵어지면서 이게 딱 화면 전환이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격자 지우고요. Radio wave. 요거는 이제 라디오 안테나에서 이렇게 레이더 원형으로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생겼더라고요. 이거는 한글 버전에서는 전파.
던져주면 다른 것보다 이 확장 크기죠. 어느 정도 네가 크기로 확장이 될 거니, 그다음에 빈도 얼마나 많이 나올 거니. 어, 진짜 레이더 같네요. 라디오인데 이름은. 여러 가지 만져보시면 돼요. 속도도 있을 수 있죠. 움직이는 거니까. 네, 수명은 이제 뭐 어느 정도 오랫동안 화면에 머물 거냐 뭐 이런 게 되겠네요. 이렇게 별다른 키프레임 주지 않았는데도 얘는 계속 안에서 튀어나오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Lens Flare. 이 lens flare를 요즘에 제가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빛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이펙트인데요. 자, 여기다가 lens flare라고 쳐보죠. 띄어쓰기도 먹, 먹으니까 띄어쓰기 딱 해주시고 딱 하면은 이게 빛이 보이고 있어요. 어, solid의 색깔을 좀 진한 색으로 잘 보이라고 바꿔주겠습니다. Solid 속성창 불러오는 건 컨트롤 shift Y, solid 만드는 건 컨트롤 Y였잖아요. 거기에 shift 하나 더 붙여주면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예쁜 빛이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 앵커 포인트 보시면 이렇게 서로 간격을 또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여기 렌즈 유형이라고 있어요. 요거 보시면은 제가 사진을 잘 모르기는 하는데 이게 렌즈 구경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다 좀 달라집니다. 그리고 flare 명도를 조절을 해보시면 밝게도 되고 조금 어둡게도 되고, 그래서 이거를 잘 쓰시면 그 영상에 굉장히 예쁘게 되더라고요. 영상에다 한번 입혀볼까요? 영상에다가 입혀봤더니 아, 요렇게 됩니다. 요거를 백으로 좀 바꿔주고 영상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, 그래서 이 고양이가 움직일 때마다 이 중심점에 키프레임을 줘서 이게 약간 빛이 나오는 것 같이 이렇게 약간 움직여주면은요, 어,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빛이 조금 바뀌는 것 같은 햇빛이 쪼이는 그런 느낌도 좀 들고요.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서 명도를 또 낮춰주면은 백에서 좀 명도를 살짝 낮춰주면 이렇게 가다가 또 이렇게 빛이 싹 없어지는 이런 효과도 만들 수가 있고요. 예쁜 것 같아요. Lens Flare 살펴봤고요. 어, 지금까지 애프터 이펙트 Effects and Presets에서 Curve, Hue, Saturation, 레벨, Fill, Ramp, Grid, Radio Wave, Lens Flare까지 그리고 Stylize의 mosaic까지 살펴봤습니다. 어, 그 밖의 effect들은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. 감사합니다.